안녕하세요. 농촌교육문화복지지원사업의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정미숙 강사입니다. 오늘은 하트 두 칸 꽂이를 냅킨으로 꾸며보는 2회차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된 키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베이스 작업이 된 하트 두 칸 꽂이와 그리고 냅킨과 풀 마감재 스펀지 그리고 물티슈 두 장을 준비를 해주시고 마감을 할 때 사용할 붓도 한 자루 준비를 해주세요. 냅킨은 그림과 종이 두 장을 분리를 해주세요. 먼저 중심 부분을 작업을 해줄 건데요. 풀을 전체적으로 먼저 발라주세요. 스펀지로 잘 펴서 발라주신 후에 냅킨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중심 부분의 냅킨은 아랫부분에서 맞춰서 위쪽으로 올려주세요. 물티슈 두 장을 접어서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붙여주세요. 그리고 남는 부분은 물티슈로 윗부분을 꼭꼭 눌러 가시면서 떼주시면 됩니다. 아랫부분으로 당기면 자연스럽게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꼭꼭 물티슈로 눌러서 잘 붙여주세요. 그리고 옆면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옆면을 작업을 하실 때에는 위에서 아래쪽으로 붙여주세요. 역시 풀을 올려주신 후에 나무가 거친 부분은 풀을 충분히 올려주세요.
아랫부분은 너무 작기 때문에 역시 물티슈로 눌러서 잘 붙여주세요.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해주세요. 작업을 해주신 후에는 드라이기로 잘 말려주세요. 아까 작업을 하면서 풀이 미처 가지 않은 부분은 냅킨 위에 풀을 한 번 더 올려주세요. 이때 찢어지지 않도록 스펀지로 꼭꼭 눌러가면서 풀을 올려주세요. 그리고 드라이기로 다시 말려주세요.
마감 작업은 정면과 양옆면 모두 칠해주시고 안쪽도 스펀지와 붓을 이용해서 잘 칠해주세요. 그리고 말리신 후에 뒷면과 바닥도 칠해주세요.
사용한 붓은 흐르는 물에 잘 세척을 해주세요. 오늘은 이렇게 하트 두 칸 꽂이를 완성하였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